우리가 20대 초반 중반 그때에 주님의 일을 하면서 결혼을 안 한 사람들이니까 결혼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또 나중에 자녀를 낳고 키우는 일들도 가끔 있다가 얘기를 나눈 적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전도사님이 지금은 다 목사님이지만은 그때는 전도사였으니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야, 나는 나중에 목회를 할 때에 자녀들, 가족들 고생하는 거 못 볼 것 같아. 못 볼 것 같아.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고난이 많고 힘들고, 그리고 한국의 목회자들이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았는데, 아니 본인이 사명받았다고 주의 일을 하면서 어떻게 가족들과 함께 저렇게 힘들게 생활을 할 수가 있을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저는 나이가 그때 제일 어린 그 부류에 속했으니까 20대 아주 초반이었으니까 형들이 얘기하는 거 들으면서 그러면 나는 어떨까? 나는 나중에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살기 어렵고 힘들 때 함께 고생을 해야 될 것인가? 그들을 끌어다가 같이 고생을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나 혼자만 고생을 해야 될 것인가? 이런 생각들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다행히 그런 고민은 필요 없었습니다. 나름대로 주님께서 은혜를 너무나도 넉넉하게 주셔서 여러 가지 사역과 또 어려운 가운데서 잘 이겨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을 보니까 오늘 모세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는데 모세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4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에서 4절 시작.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내던 그의 아내 십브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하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하며 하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아멘. 모세가 80살 때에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보내심을 받아서 애굽으로 돌아갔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갈 때에 혼자 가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마누라 데리고 그리고 두 아들을 데리고 같이 갔습니다. 그런데 이 가는 과정 가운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갑자기 모세가 누워서 앓게 되고 죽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마누라가 두 아들 할례를 했습니다. 할례를 하니까 모세가 즉시로 툭툭 털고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야, 당신이 진짜 나의 피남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백성들, 아브라함의 후손들, 아브라함의 후계, 믿음의 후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태어나자마자 8일 만에 다 할례를 해야 됩니다. 남자라면 다 할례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할례를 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고, 또 할례를 한 사람이 어디 가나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례가 문제가 아니라 이 할례를 한 이 표시가 중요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신앙 고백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부모들이 이 아들들에게 할례를 함으로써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넌 하나님의 자녀야, 그래서 너는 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실 거야. 그게 나로 하여금 믿음을 가지게 하는, 하나님 향한 믿음을 가지게 하는 하나의 몸에 있는 증거란 거예요. 몸이라는 증거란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은 그 당시에는 남자 주도적인 사회니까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았던 거예요. 모세도 사실 난 지 8일 만에 이제 할례를 받았어요. 네. 그런데 모세가 이 40살 이후부터 이 도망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방 제사장의 딸하고 결혼한 거예요. 그 딸이 십보라죠. 이방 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이드로가 이방신을 섬기는 제사장인 거예요. 가다가 만나가지고 눈이 맞아서 결혼하고 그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서 양치기를 하면서 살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그 집의 딸이 난 이 아들 둘이니까 이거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우리 성경을 보게 되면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모세는 그 집에 대리사위고 일꾼이에요. 일꾼. 야곱과 비슷한 처지인 거예요. 야, 네가 독립을 해라. 이렇게 장인이 얘기를 해야 독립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장인이 주인이기 때문에 허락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모세가 나 가고 싶다 그러면 그냥 혼자 따라 나와야 되는 거예요. 나는 원래 자유인으로 살다가 여기 장가 와서니까 갈 때도 내가 혼자 따라 가야 돼요. 장인이 데리고 가라 해야 데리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태어났다고 이 하나님의 자녀니까 할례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조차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다 제사장의 가문이니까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 법대로 이 아이에게 뭔가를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아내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겠죠. 어차피 다 이 자기의 친정 아버지 제사장이 섬기는 그 신의 자녀들이니까 굳이 남편이 믿는 신의 자녀들처럼 그렇게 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나름대로. 그런데 이제 모세가 가게 된 거예요. 가게 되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이때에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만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아들은 할례를 안 받았어요. 이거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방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마 둘이 사이에 얘기가 있었겠죠. 얘기가 있었는데 아마 아내가 고집을 피우고 아마 이 할례를 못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모세가 앓아 누웠어요. 이제 죽게 되었어요. 그 남편을 살려야지. 어쩔 수 없이 두 아들한테 아내가 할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신은 진짜 나의 피남편이다. 꼭 피를 봐야 되나? 뭐 이런 얘기죠. 꼭 피를 봐야 되나? 꼭 그렇게 해야 되나? 뭐 이런 얘기들이, 이런 의미가 들어있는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니까 모세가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을 행하고 이스라엘 백성 데리고 광야에 나오고 홍해를 건너고 또 마라의 물을 마시고 뭐 나중에 뭐 만나가 내려오고 떡이 내려오고 이런 쭉 일련의 과정이 있었어요. 시내산 밑에까지 왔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때에 장인어른이 자기 아내하고 아들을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본인이 이제 애굽으로 갈 때는 가족들을 데리고 갔는데 시내산에 있을 때는 혼자인 거예요. 그러면 이 아내하고 아들들은 언제 떠난가? 왜 떠난가? <laughs> 궁금하지 않아요? 저는 궁금해요. 왜 떠났을까? 첫 번째, 그럴 수가 있어요. 오자마자 일도 안 풀리고 바로가 계속 이스라엘 백성도 더 괴롭히니까 오자마자 보내지 않았을까? 지금 일이 전진도 없고 뭐 하나님의 역사도 나타나지 않고 뭐 뱀이 뭐 지팡이가 됐다가 지팡이가 뱀이 됐다가 물이 뭐 피가 됐다가 뭐 피가 물이 됐다가 이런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어려움을 겪었었잖아요. 그래서 아마 나를 따라다니면 고생이 더 심하겠다라고 생각해서 보내지 않았을까. 이게 첫 번째 의문이고, 두 번째는 뭐냐. 아내하고 두 아들은 믿음의 사람이라 하기보다도 계속 이방에서 몇십 년 동안 살았으니까 아내는 뭐 더 말할 것도 없고 아들도 거기서 태어나고 거기서 자랐으니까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살아가는 방법도 습관도 이게 아마 몸에 안 뱄을 거예요. 이때는 이미 아들들이 뭐 20, 30살, 30, 40살 됐겠죠. 최소한 뭐 20살 넘었을 거예요. 30살은 더 됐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다 컸죠. 다 컸죠. 다 어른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 뭔가가 아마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생각해 보게 되면요, 출애굽을 할 때에 20세 이상은 광야에서 다 죽었다고 했습니다. 거기에 누가 포함되겠어요? 모세의 두 아들도 포함되는 거예요. 모세의 두 아들. 예외가 아니에요. 예외가 아니에요. <laughs> 어쨌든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자세히 생각해 보면 여기 성경을 보게 되면 심각한 문제들이 사실 모세의 가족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참 이건 전부 다 저의 생각이에요. 그렇다라기보다도 성경에서는 침묵을 하고 있어요. 그냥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장인이 아내하고 아들을 데리고 온 거예요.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예. 자, 우리 이어서 5절에서 8절 보겠습니다. 5절에서 8절 시작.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그러니까 이 장인이 소문을 듣고 소식을 듣고 이 아내와 또 아들들을 데리고 왔는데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장인에게 다 얘기를 한 거예요. 얘기를 한 결과가 뭐냐? 우리 9절에서 12절 보겠습니다. 9절에서 12절 시작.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져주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여호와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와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아멘. 장인 이드로가 이 모세로부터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얘기들을 쭉 들은 후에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11절을 보게 되면 이제 내가 알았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라는 겁니다. 그 전에 모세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가지고 내가 지금 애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 그래 너 집에 가고 싶구나, 고향 가고 싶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했지 뭐 하나님이고 나발이고 내가 누군지 아냐 그분이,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자기는 나름대로 자기가 믿는 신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자기는 또 그 신을 섬기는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그러니까 모세가 뭐 하나님 부르심 받았다고 여호와 부르심 받았다고 하는 얘기는 이 이드로에게서는 뭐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냥 고향 가고 싶겠구나. 그래 가라. 가족께로 돌아가라. 이렇게 아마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딸하고 또 외손자들이 왔는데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마 그때도 뭔가 좀 다른가 보다. 이 모세가 얘기한 것이 진짜인가 보다. 이렇게 아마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는가? 지금 모세의 입에서 직접 들어보고 그리고 이 바글바글하는 백성들이 다 지금 모세 따라 나온 거 보고는 이제야 내가 알았도다라는 거예요. 이제야 내가 진짜 네 말한 것이 맞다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지금 눈으로 보고 체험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뭘 알았느냐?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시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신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신의 제사장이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합니까? 내가 믿는 신이 최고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거니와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도 나름대로 자기가 믿는 신앙의 우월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물어보세요. 불교를 잘 믿는 사람들 불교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다른 이슬람교 믿는 사람 보고 물어봐요. 이 사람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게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믿고 있는 거예요. 이들도 나름대로 그런 거예요. 자기가 믿는 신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세가 했던 얘기들을 쭉 연결해보고 딸과 외손자들이 한 얘기, 그리고 모세가 직접 한 얘기 딱 들어보고 눈으로 보고 나서는 그때야 아, 이게 아니구나. 내가 믿는 신은 이게 최고가 아니구나. 여호와가 진짜 최고의 신이고 제일 크신 분이구나라는 걸 이제 깨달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사실은 모세 장인의 가문의 수장인 장인부터 먼저 신앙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는 것이냐? 그 전까지는 이 자신은 장인 어른하고 같이 생활을 했지만은 모세의 일상생활 가운데서 모세를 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했다는 이런 일들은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역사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이 직접 역사를 하시니까 그 역사하심을 보고 이들의 마음이 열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가족들에게 아무리 잘해줘도요, 하나님 역사하지 않으시면 그들의 마음은 안 움직이는 거예요. 잘해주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면 잘해줘야 되는 거예요. 가족으로서 의무와 책임이지만 아무리 잘해줘도 하나님이 나에게서 역사하셔야만이 가족들이 보고 마음이 열리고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이 공동체 가운데서 가장 기초적인 공동체가 바로 가정이에요. 가정. 예, 가정은 진짜 동고동락할 수 있는 첫 순위의 이 공동체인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보게 되면 이 평안할 때는 같이 생활했지만은 정말로 주를 위하여 함께 고난을 당할 때는 이 가족들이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무슨 원인인지 우리는 잘 모르지만 어쨌든 이드로는 이때에 마음이 열려서 하나님이 최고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자들을 다 이겼다라고 하면서 번제물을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번제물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에 동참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거 더 중요한 건 뭐냐? 장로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드로는 할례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 예배 가운데 동참하고 떡도 함께 먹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합니까? 예, 그거는 이미 이드로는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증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같은 공동체로서의 위치에서 이 시간 떡을 같이 먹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실 이 당시에 이 가운데는 많은 잡족들도 있었다고 그랬는데, 잡족, 좀 별로 안 좋은 단어지만은 애굽 사람들도 많이 들어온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을 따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이드로도 하나님을 끝까지 따라서 가나안 땅에 갈 생각은 없었지만은 그의 마음은 이미 이렇게 열렸다는 거예요. 가족이든 아니면 이 친척들이든 우리들을 볼 때에 우리가 그들을 얼마나 잘해주느냐라기보다도 우리에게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보고 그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일상생활을 할 때 가족들에게 사랑하고 인내하고 품어주고 또 이제 참아주고 기다려주면서 그런 동시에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고 그 역사하심을 보고 깨달는 역사가 깨달라 우리가 믿지 않는 가족이나 연약한 가족들을 위해서 반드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가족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다는 이 자체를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가능하신 거예요.
아멘.
또 하나님 역사하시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잖아요. 예, 가족들이 이 마음부터 신앙부터 이제 바뀌는 역사가 이렇게 서서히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우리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혹시라도 내 가족과 어떤 믿음 가운데서 어떤 갈등이라든가 어떤 차이가 보여질 때에 주여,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셔서 그 역사하심이 그들에게 보여지고 느껴지게 하여 주심으로써 우리 가족 전체가 믿음이 더 좋아지게 하여 주시고 더 깨끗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가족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선을 베풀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가장 복음화하기가 어려운 사람들이 가족이고 또 함께 동고동락할 때에 믿음으로 함께 사명을 감당하는 데에 가족이 때로는 걸림돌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디딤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같은 믿음으로 같은 신앙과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있을 때는 가족들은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힘들 때 어려울 때 위로가 됩니다. 하지만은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정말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이 중요합니다. 가족들의 신앙은 정말 중요합니다. 함께 주를 잘 섬기고 같은 비전으로 한 방향으로 달려가는 가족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에 주여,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가 예수님을 잘 섬기는 탄탄한 신앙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믿지 않는 나의 가족들, 나의 친척들, 지인들, 이웃들, 그들이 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보고 이드로처럼 마음이 열리고 하나님이 최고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에 동참하고 주의 백성의 행렬에 함께 동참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와 가족들과 지역사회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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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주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